채야, 안녕하세요 체리분들. 유리가 좋은 채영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응, 맞아. 너무 감사함. 뭐하지 6000 특집으로. 허허. 엥? 갑자기? 구라지? 내가 너한테 내가 힘들게 키운 걸 왜 줘? 너 같으면 주겠냐? 절대 안 주지롱. 어, 우리 사이가 이 정도야. 됐어? 그리고 그 계정? 너가 6000 키워봤어? 너가 키워봤으면 이런 말 못해. 야, 6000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데 네 편하라고 계정을 달라고? 웃기지 마. 계정 달라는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소리 할 거면 나가. 왜 있어 여기? 그냥 가. 실시간 분위기 망치지 말고. <laughs> 아이고? 오, 진짜? 그래 그래. <laughs> 우리 데스매치 하장. <laughs> 아, 맞다 예리. 그 참고로 수류탄은 팀원한테 맞으면 죽으니까 안 던지거나 상대 맞출 자신 있을 때 던져야 돼 예리. 오키? <laughs> 그래, 그럼 시작한다. <laughs> Oh yeah, 벌써 1kill이다. 2kill, 3kill, 4kill. 아, 뭐야 예리? 뭐야, 수류탄 킬로 죽었잖아. 예리야? <laughs> 실수지? <laughs> 아, 그렇구나. 괜찮아. 한번 실수할 수도 있지. <laughs> 야, 예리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? 어? 진짜. 아니면 계속 수류탄으로만 킬할 리가 없잖아. 야, 내가 뭐가 안 입고 와서 자꾸 팀킬하는 거야. 어? 그 뜻이 아니었어, 예리. 근데 너가 왜 그렇게 받아들였는진 모르겠지만 오해야. 그리고 확실한 것도 아니면서 그렇게 바로 팀킬하고 그런 건 좀 아니다. 나는 너가 배그라는 게임을 처음 하고 나는 알려주고 같이 재밌게 게임하고 싶었던 거였는데 그렇게 안 좋게 생각했다니. 많이 실망이다, 예리야.
나? 나 유료 버전 안 쓰고 인샷 무료 버전 쓰는데? 왜? 인샷 광고 보면 워터마크 지워줘. 바보. 어, 무료였는데 왜? 얘 갑자기 왜 이래? 그니까 쟤 미쳤어. 니 지금 나 무료 쓴다고 무시하냐? 니도 키네 무료 쓰잔. 어, 그래? 니도 김유리처럼 내 채널 공시가격 해볼래? 하고 싶으면 계속 깐족대봐. 무료라고 무시하고. 나도 살 돈은 있어. 안 사는 거지. 어때? 계속 깔볼래? <laughs> 난 다 받아칠 수 있는데. 그래야지. 나도 몰랐는데 무서운가 봐. 유리는 좋아하던데. <laughs> 나도 이게 먹힐 줄 몰랐음. 버실요? 그거야 제 자유 아닌가요? 제가 버실을 하든 말든 뭔 상관이세요? 그럼 안 보시면 되잖아요. 님이 버실 치셔서 보신 건데 왜 저한테 따져요? 안 보시면 되잖아요. 그거 안 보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? 추천 뜨게 한 게 저예요? 저도 아닌데 왜 저한테 따지시고. 버실이 싫으시면 보지 마세요. 사람 무시하고 깔보지 마시고. 저도 사람이랍니다. 이젠 편집까지 건드시네요? 제가 전 영상에도 말했는데 버실 편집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다 버실 편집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게 시청자님이시고 아무것도 모르시면서 버실 무시하지 말라고 지금 두 번째 말합니다. 세 번째는 말이 아니라는 거 명심해요. 에휴, 버실 무시하다가 말싸움에서 지니까 쫄티하는 것 봐. 어째 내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노? <laughs> 돈 좀 벌어볼까나? <laughs> 영카페 오픈했어요. 많이 와주세요. <laughs> 아니, 첫 손님부터 따뜻한 아아가 뭐야. 에휴, 진상은 진상답게 대접해드려야지. 앗, 네넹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여기 따뜻한 아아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니 제가 사장이고요. 제가 뭘 잘못했죠? 따뜻한 아아뜻 모르시나요? 따뜻한이라고 하셔서 뜨거운 커피에 아이스 얼음이잖아요. 그래서 얼음 넣어드렸는데 전 유리님이 주문하신 그대로 드렸는데요. 5,000원입니다. 전 그대로 드렸고 안 주시면 신고할 겁니다. 이걸로 신고가 되나? 에잉, 진상 어이없네. 이씨, 이지혜랑 같아서 그런지 때리고 싶네. 진상 냄새가 아주 솔솔 나네. 손님, 주문 안 하시나요? <laughs> 시원한 물보다 더 맛있는 차든 커피든 많습니다. <laughs> 딸기 스무디에 딸기 없이? 망했다 넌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저 알바 아니고 사장입니다. <laughs> 말 똑바로 하세요. 입이 있으시면. <laughs> 네네, 여기 딸기 없는 딸기 스무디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혹시 단기기억 상실증 있으신가요? 방금 전에 지혜님이 하신 말씀 기억 안 나세요? 어쩌죠? 제가 다시 알려드려야 하나? 손님이 딸기 없는 딸기 스무디 달라고 하셨잖아요. 그래서 전 손님 말씀대로 딸기를 뺏어드렸을 뿐인데요. 그리고 딸기를 드시고 싶으셨으면 딸기 없는 딸기 스무디가 아니라 딸기 있는 딸기 스무디를 시키셨어야죠. 외국도 아니고 주문도 제대로 못하시나? 네네. 제가 이 카페를 문 닫기 전에 님 진상집부터 내 말발로 찍어 누르고 운영정지 먹을 거예요. 우리가 웃을 때 좋게 좋게 잘 사먹으면 어디 좋나요? 꼭 이렇게 사람 기분 개같이 만들고 그렇게 진상 중에 개진상 부르면서 음료 사드셔야 되나요? 어차피 먹을 음료 좀 좋게 좋게 먹으면 되지 진짜. 사람 기분 이렇게 꼭 빡치게 만들어야 하나 싶네요. 제 말 틀렸어요?
아, 진짜 저 사람 존니스터 어이없다. 그래, 예리 왔으니까 진정하자. 진정, 진정. <laughs> TMI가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TMI 말하는 거 너무 재밌어요. 일단 TMI를 말하자면 저 몇 주 뒤에 학원을 끊게 되었어요. 동생이 초등학교 1학년이 됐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원도 안 다닐 거고 집에 혼자 못 있어서 저랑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학원을 몇 주 뒤에 끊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번 겨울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눈썰매장, 스키장, 스케이트장을 못 가서 집 앞 오르막길에서 동생들이랑 썰매 타고 놀았어요. <laughs> 여러 오르막길로 옮겨서 탔는데 썰매장보단 당연히 경사가 완만하더라고요. 이번 연도에는 썰매장 간절히 가고 싶어요. 여러분도 저번 연도에 썰매장 못 가셨는지 댓글 달아주세요. 너무 코로나에 대해서 말했네요. <laughs> 아, 맞다. 저 내일부터 방학이에요. <laughs> 온라인도 없고 줌도 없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방학이 한 달도 안 되지만 그래도 존재밀 것 같네요. TMI 끝! 실시간 꺼요. 모두 퇴화하세요. 안녕.